Take money, take telephone, take anything, everything.
<gasps> 이게 집이야 진짜?
어. 아, 아.
길 잃을 수도 있겠는데 뭐 여기?
Is it your home? 아, 아, 어.
يوم أربعتاشر مارس سيراميكا يواجه.
سنتي نافارو. في سنتي نافارو ده كانوا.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카이로의 자말렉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자말렉은 카이로에서 기자 건너가는 그 사이에 있는 섬 같은, 약간 노들섬 같은데, 예전에 이제 십구 세기 후반에 카이로에서 파리화 정책이 있었는데 굉장히 수혜를 많이 받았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동네가 되게 깔끔하고 여기에는 외교관들이 많이 사는 동네입니다. 조금 이제 부촌이에요.
음.
음. 그리고 대사관들도 되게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카이로 메인 타운이랑 좀 다르게 호객이나 이런 데도 없어서 약간 고급 동네로 인식이 되어 있어요. 저희가 여기를 조금 둘러보고 또 상반되는 곳도 한번 가보려고 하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뭐 대사관도 많아서 그런지 경찰도 되게 많고 딱 클락션 소리도 적고 느껴지시죠 그런 게?
음, 맞네. 어, 조용하네요, 진짜.
어, 확실히 달라요. 부촌은 부촌인 것 같습니다.
어.
되게 현대적이고 엄청 깔끔하고 좋아요. 서울 같아요.
어, 확실히 좀 부촌에 오니까 디카프가 있습니다. 여기는 디카페인을 찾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바로 디카페인이 있네요. 아이스도 있고. 아, 그리고 여긴 샌드위치도 이백 Egyptian 파운드가 넘어요. 그러니까 한 육천 원, 칠천 원 하는 거지.
음,
사실 여기서는 엄청 비싼 거지.
맞아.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시급이 지금 이십팔 Egyptian 파운드입니다. 지금 이 샌드위치 하나를 먹으려면은 보통 사람들, 시급제로 일하시는 분들은 거의 열 시간 가까이 일을 해야지 먹을 수 있는 금액인 거죠. 그리고 저희가 들어온 이 카페는 비노스 카페라고 어, 한 체인이 열 개 정도 있는 그런 카페인데, 여기는 부촌에만 있는 카페라고 합니다. 흔히 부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데 뭐 시월 육일 지구라든지 뭐 뉴카이로, 자말렉, 아니면 심지어 저 이제 지중해 쪽에 알렉산드리아, 이런 식으로 부촌인 지역에만 들어올 수 있는 만큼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인 카페라고 해요. 그리고 이 자말렉 지구 특성상 되게 국제학교도 많고 좀 안전하고 호객도 덜하고 그런 지역입니다. 와, 얼마 만에 보는 저 아메리카노 아이스야.
그러니까. 백십.
백십?
꽤 비싸네. 삼천삼백 원이면.
<laughs> 그치.
저희가 어제까지 계속 갔던 그 카페는 아메리카노가 육십이었거든요. 두, 두 잔에.
세 배 넘는 가격이네.
어. Flex, flex. 케이크도 먹을 거예요.
그래. 확실히 여기 오는 손님들 보면은 Egyptian들도 옷차림이 깔끔하고 확실히 다르네요, 진짜. 너무 신기해. 잘 나오는데? 나는 샐러드도 먹을까 했거든, 시켜서.
아, 그랬어?
왜냐면은 우리 이런 거 먹고 싶을 때 있잖아, fresh한 거.
Fresh한 거.
이런 식으로 샐러드가 사이드로 나오는데 제가 지금 카이로 와서 먹었, 봤던 샐러드 중에서 가장 fresh하고 예뻐 보입니다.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응. 응.
되게 매워.
응? 얼굴 빨개진다.
어.
보통 우리가 외국에서 매운 거 먹으면 한국인 입맛엔 그렇게 안 맵거든요? 근데 이집트 매운 건 진짜 매워요. 여기 사람들 맵다고 하면 진짜 완전 매운 거야.
매운 거야. 우리 그때 쿠사리 먹을 때, 아 쿠사리래. <laughs> 쿠샤리 먹을 때 그 매운 고추 줬잖아. 그만큼 매워 갑자기.
우리의 케이크가 준비되었습니다. 빨리 주세요. 오, 맛있게 생겼어.
그래? 이 녀석이야? 맞아?
찾았다, 내 사랑.
그래? 카이로의 이 파리화 정책을 했었을 때 이런 제과제빵의 기술도 많이 전수가 됐다고 합니다.
음.
저희가 오늘 먹은 영수증입니다. 샌드위치 두 개에 사백오십에 커피 두 잔, 그리고 케이크 두 개 해가지고 이 정도 나왔는데, 이 정도면 처음 보는 가격이죠?
음.
천이 넘는 영수증을 여기 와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음, 처음 봐.
어. 그리고 일단 저희는 이제 계산하고 나가서 이 자말렉의 거리, 그리고 이집트 카이로에도 이렇게 예쁜 거리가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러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거주 환경 자체가 말이 안 되고, 차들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다 벤츠, 메이바흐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외제차야, 다. 와, 여기 집 진짜 너무 예쁜데? 와, 이 집 진짜 좋다.
와, 너무 좋다. 어. 이렇게 거주 문화가 훨씬 더 발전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에어컨이 없는, 실외기 설치가 안 돼 있는 호수가 없죠. 이렇게 보는 게 사실은 카이로에서는 거의 볼 수가 없어요.
맞아. 에어컨 있는 집이 많이 없는 것 같아.
어. 이렇게 이 자말렉 지역에는 이 대사관 밀집 지역이 있는데 여기 바로 이스라엘 대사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네덜란드 대사관입니다. 확실히 외교관들이 많이 살고 외국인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동네들이 엄청 깔끔하네요. 음, 쟤 존다. 애들이 근데 멋있게 생겼다? 좀?
그치.
자, 그리고 여기 로컬 브랜드인 네페르타리 어, body shop인데요. 발오일이 이백사십오. 여기 이런 오가닉한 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풋밤이 사백칠십오. 이건 다 외국인 상대로 하는 건가?
그치. 여기 현지인은 사러 안 올 것 같아.
가격이, 가격이 되게 비싼 편이네.
응.
삼백육십오 파운드? 비싸다. 저런 거 보면은 파리 영향을 많이 받은 간판인 것 같아요. 저기 막 다 쳐다봐. Hello. 안녕.
아니요, 괜찮아.
كاميرا سيلفي. Hi.
아, hi.
Hi.
어?
انت كويسة؟
안녕.
Hello.
<laughs> 안녕. <laughs>
Hi. 부끄러워, 죽어, 애기들.
왜 그렇게 부끄러워하는 거야? 부끄러울 거면서 말은 왜 거는 거야?
어.
여기는 사립학교가 많고 그리고 국제학교가 많다고 합니다. 사립학교라서 그런지 애들이 다 교복을 입고 있네요.
어. 아, 귀여워.
안녕. 아유, <laughs> 와, 안녕.
초딩들.
진짜 잼민이들이 남았지. Hello. 그리고 사실 오늘이 일요일인데 이렇게 길에 학생들이 많은 이유가 이슬람 문화권에서는 일요일이 주말이 아니라고 합니다. 사실 일요일이 주말인 게 성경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잖아.
그렇지, 맞아.
근데 무슬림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금요일과 토요일이 이제 주말이라고 합니다. 와, 이렇게 지금 길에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원인가 봐요. 와, 저희가 무슬림 분들 봤었을 때 검은색 두 점이 나 있는 분들을 많이 봤었는데, 무슬림이 기도를 하루에 다섯 번 하는데 그 다섯 번을 하면서 살이 눌려서 색소 침착이 생긴 거라고 하네요. 약간 영예로운 상처 같은 느낌이지.
그렇지.
음.
그리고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흉터가 안 생기게 하려고 기도할 때 소프트 매트 같은 걸 깔고 한대요. 약간 가로수길 같은 느낌?
여기는 가로수길 같은 느낌이네 진짜.
맞잖아, 여기 가로수길 우리.
<laughs> 어. 이렇게 국제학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재원으로 오시는 분들이 학교를 여기로 보내고 거주 지역을 여기 쪽으로 많이 잡으시는 것 같아요. 저렇게 이렇게 초록색 번호판으로 돼 있는 차들이 이 자말렉 지역에 보면 많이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런 것들이 이제 정부 관련 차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international school school bus라든지 아니면은 외교관들, 세단에 붙어 있으면 외교관들 차량, 그리고 저렇게 버스에 있으면은 이렇게 학교 차량, 이런 식으로 이제 공용으로 쓰는 약간 법인 같은 거죠. 아이고, 이런 것들이 다 국제학교예요. 저희가 이제 부촌을 보고 이제 갈 때는 최빈민촌입니다. 와, 벌써 이제 심상치 않은 길이 시작됐습니다. 음. 시작부터 기사님이 여기 왜 가냐고 막 그러시네요.
Is this house?
What?
House? Home?
Is this home or house?
Die.
아, die.
Die people.
Die, die, die.
Die.
아, 어, 그러네, 무덤이네.
아, 어, 여기 무, 무덤이네. 오케이. 아, Muslim die people coming here.
아,
아, 아, 길이 진짜 빡세네.
Die?
이런 것들이 지금 싹 다 무덤입니다, 여러분들.
here, here is dangerous?
Here, here, this area.
No, no.
Good?
No, no, good.
Safe, safe?
But uh, in the night.
Uh, and the night dangerous, but now it's good.
Ah, the night dangerous.
Okay, okay.
Now it's okay?
와, 도착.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죽은 자들의 도시라고 불리는 곳인데, 이슬람 사람들이 죽으면 이렇게 공동묘지로 묻히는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무덤들이 여기 있는데 여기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여기가 집이고 여기서 먹고 자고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아까 갔던 자말렉 지구랑은 굉장히 상반되는 지역이죠. 그래서 여기도 한번 탐방을 해보고 싶어서 지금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건물이 다 무너졌거든요. 마치 전쟁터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사람들이 산다는 게 좀 믿기진 않지만 곳곳에 좀 앉아 계세요.
음.
그냥 일상을 좀 들여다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와, 이 무덤들이 모여있는 도시 안에서 사시는 분들이라서 아, 아무것도 없네.
완전
이집트가 되게 재밌는 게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이천만 명밖에 안 됐는데 지금까지 한 칠십 년 만에 다섯 배 이상의 인구가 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억 명이 넘는 인구들이 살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인구 과밀화가 카이로 시내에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외곽으로 빠지게 됐어요.
어, 음.
그래서 이렇게 공동묘지까지도 거주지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약간 아직은 좀 긴장한 상태입니다.
어. 그러니까
조금 으스스해요. 왜냐면 이게 막 건물이 다 부셔져 있고 하니까.
괜히 좀 그렇지.
음. 이렇게 구석구석 골목이 다 있는데 가다가 막다른 길에 나와버리니까 <laughs> 좀 당황스러워.
음. 어, 맞아. 어.
이거 완전 전쟁 난 데 같아.
와.
이게 집이야 진짜? 근데 뭐라고 번호가 써있긴 하거든?
어.
어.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여기서 쓰이고 있는 현재 주소인 것 같아.
아,
저기도 보면은 빨간색으로 다 숫자가 써 있거든?
음,
어, 저기도 보면은 다 숫자가 써 있어.
그러네. Hello,
어. Hello. Ramadan Kareem.
Ramadan Kareem.
الله أكرم، الله أكرم.
Ramadan Kareem.
응.
Inshallah.
알라.
<laughs>
بلاش اللي هو كده كنا عملنا، بس رمضان بقى، رمضان كريم مش هينفع.
Yeah. Ramadan Kareem.
هت- هتبص بس ولا حاجة؟
<laughs> 아, ah,
تعال.
Oh, really? Thank you.
thank you. So your home. Oh, nice. Ah, so your family here?
آه بس بيسافروا البلد وبيجوا، بيسافروا البلد شوية وبيرجعوا.
You, 아, family. 아, 아, 어, 티비, this is.
آه دي عشان الشارع بره واللي بره هنا كده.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실제로 거주를 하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너무나도 친절하시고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 So you're also Muslim, right?
آه
Islam. 아, 아, 예.
아, 코란.
آه، ما صايمين، ما إحنا الصيام لازم برضه، يعني بيبقى شغل في النهار زي كده، وبالليل برضه الواحد يصلي والقرآن برضه، يعني شغل بقى مثلا زي كده بنشتغل وبنرجع برضه يعني
코란. 아. 아,
아, in Ramadan only?
هنا اكله كله، لا غير رمضان برضه عادي. يعني
아.
아,
أنا كده كده بنشتغل في الجرافه برضه يعني.
음.
음.
<laughs>
You can talk here.
<laughs> أنا مش فاهم الصراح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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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
부끄러우신가 봐. 어.
아, 그럼 여기.
هما ال- العيلة يعتبر مثلا الأولاد بيرو- بيروحوا البلد شوية وبيرجعوا، بيروحوا البلد شوية برضه يبص هناك وبيرجعوا.
아. 아.
ومية اهي.
아, 고양이들을 밥 주는 건가 봐.
تاكل تاكل وتشرب.
شكرا.
العافية بقى.
그란.
مفيش اي حاجة خالص لينا كده؟
아,
مفيش؟
Thank you.
عافية بقى.
Thank you, bye bye.
ماشي ماشي، سلامة الله، الف سلامه.
Thank you. 결국에는 무슨 말씀 하셨는지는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아, 그래도 우리 말은 전했어. 감사하다고 보여주셔서.
음, 맞아.
사실 아까 저희가 자말렉 지역에서 본 데랑은 좀 많이 분위기가 다르긴 하죠.
음.
그리고 이집트가 이 빈부격차가 거의 가장 큰 나라 중에 하나라고 해요.
음.
다 똑같죠. 인구 과밀화가 오면은 외곽으로 빠지는 건.
음. 살람 알레이쿰.
하리야.
Korea.
<laughs> 살람 알레이쿰.
Thank you.
와, 완전 폐허입니다. 정말 쓰레기 마을입니다.
쓰레기 진짜 장난 아니다.
어우.
어, 파리 막 날파리 뚫 끓고.
어. <coughs> 와, 미쳤네.
솔직히 말하면 지금 되게 무섭거든요, 저.
와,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파리가 엄청 많이 들끓고 있어요. 엄청 으스스합니다.
길 잃을 수도 있겠는데요, 뭐 여기? 어, 사람 소리 난다. 무서워요. 사람 소리 납니다.
살람 알레이쿰.
살람 알레이쿰.
살람 알레이쿰.
Good evening.
Good evening.
Good evening.
Good evening, sir.
<laughs> Is it your home?
Oh,
Yeah.
아,
아, yeah.
yes, yes. لبن؟
하다.
طيب.
كراسي لو تضحك شوية.
Yeah.
앉으라는 것 같은데?
تقعد؟
아, 응?
اقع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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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شوية. وانت طيبة.
아, 아, 라마단 카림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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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آه، رمضان كريم.
라마단 카리.
어, 라마단 카림.
أيوه.
아, 의자 갖다 주셔.
아, 앉으라고?
어, <laughs>
어, thank you, شكرا.
آه.
شكرا.
لازم يقوم بالواجب.
와.
What's your name?
양훈.
Yankong?
예.
양훈.
Yes, yes, yes.
양훈.
<laughs> 영주. 영주.
جوزك؟
예, 예, 부부.
예, 메리, 메리.
어.
My name is, is إمام.
맘.
إمام عسل.
이마셜.
마샬.
آه آه
So that, that's your name. 아.
قلت له أنا ما أعرفش إنجليزي.
عيد عيد
A? A,
에이,
آه
A.
어, 나,
عيد سعيد.
H I.
آه.
아이, 참. 파파?
빠빠?
파파?
파파?
زي أبو والدي زي
아, 아.
아. Later, after six, it.
Thank you. Thank you.
كلم يعني بقول لك كنت في حوش الباشا هنا.
الملكة؟
Uh, yeah, travel.
آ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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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أيوه يا عم.
아, travel. 아. 음.
Yes, yes, yes.
코리아.
<laughs> 코리아.
كوريا.
코리아.
آه
بس هما غلط كده.
아, his, his home here?
آه
아, you are home here?
아, 아, your, your home there?
아, 아.
아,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سبعين، اتنين وسبعين.
칠십칠?
칠십? 칠십?
آه
여기에 무덤이 실제로 많은가요?
آه yes, yes.
음, 아.
Yes, yes.
무슬림들은 죽으면 여기로 많이 오나요? 아, 아.
Yes, آه yes, yes, yes.
음.
فرجهم على الشارع، قول لهم يمشوا الليث بن سعد الامام هطلعها بره.
طيب
음.
شكرا.
شكرا، thank you،
شكرا. Thank you.
Thank you. Bye.
goodbye، bye،
Bye.
Goodbye.
thank you.
Thank you.
لسه داخلين مستمر
아, this is also
من تحت نزلت ميت لسه ما روحتش.
아, wash.
아, wash, wash here?
아, wash. 화장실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씻고 뭐 볼일도 좀 보시고 하는 것 같습니다.
Is this house?
홈?
Home? 아.
아,
رحت اللي هو ده صح؟ رحت هنا جايين كده الليث بن سعد في الإمام
아, 이쪽으로? 어. 아.
일로 가면
이쪽으로.
على طول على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아,
الاسفلت، مفيش اي حارة، اسفلت انت معاه على طول، اي حارة كده بس
아, 아, 아스팔트. 아, this.
아, 일로 여기 들어오지 말고 아스팔트로만.
아, 아, 아,
ما عادش في حد تاني، إحنا مع بعض في
어, 아.
음.
لحد هنا، ولو انتوا عايزين اوديكم مكان اوديكم مكان.
Thank you. 저 안으로 들어오면 길 잃으니까 여기로 다니라고 하시는 것 같거든요?
어, 어, 위험하다.
아랍어 하시는 분들 통역 좀 부탁드립니다.
음. 너무 다르다, 자말렉이랑.
어, 진짜 너무 다르고 여기에 사신다는 게 좀 믿기지 않아요, 사실은.
음. 음. 와, 씨. 와.
아, 이게 다 무덤이야?
지금 여기 있는 게 싹 다 무덤이고요. 이거를 제가 구글 번역기 돌려보니까 위대한 그분께로 내가 돌아가리라 하고 이 밑에는 이름입니다. 지금 이런 폐가 있는 게 다 무덤이었어요.
어,
저런 것도 다 무덤이고.
집 이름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구나.
음.
아이고.
이거 보십시오. 요, 여기는 가족묘로 쓰이던 곳이에요.
가족의 묘지.
가장 자비로우시고 자비로우신 신의 이름. 이게 지금 싹 다 묘지입니다.
여기로
꽤 으스스하죠?
응, 좀 무서운데?
음.
뭐 갑자기 알고 나니까 짝- 약간 소름 끼친다.
음, 소름 쫙 돋지?
어.
이런 공동묘지에서 저렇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집트에는 아직도.
근데 이게 마치 집 같잖아? 왜 이렇게 해놨을까?
음, 집처럼 돼 있어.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죠. 이것도 아마 석관이었을 확률이 높아.
여기,
정말 다른 형태의 주거 생활입니다.
아, 여기 슈퍼인가 봐.
아,
This is market?
슈퍼마켓.
오.
아, 와, 다 이렇게 생활 상군이 다 있네.
어. You live here?
와. 아, hello.
아.
Hi. <laughs> Korea, Korea.
응? 코리아.
Korea.
세탁소인가 봐. Hello, excuse me.
아.
이거 다리미? 아.
아.
나이스.
와, 세탁소인가 봐요.
어, 세탁소인가 봐.
와, 이렇게 동네에 다 살고 계십니다.
와.
이렇게.
<laughs>
이 작고 험난한 공간에서 사람들이 슈퍼마켓도 하고 이렇게 세탁소도 하고 하는 게 어, 결국엔 다 사회야, 사회.
음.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 야.
애기 꼬맹이들이 쫓아오네.
زوركوا الست أنا والست أم كلثوم.
응?
No Arabic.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오, 애기.
이거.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죽은 자들의 도시에서 사는 사람이 오십만 명에서 백만 명 정도가 된대요. 엄청나게 많은 거지.
진짜 많네.
그러니까 수도세나 전기세를 낼 수 없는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이 여기가 유일한 대안이 되는 거야. 어, 무덤을 집 모양으로 지어서 영원한 집 같은 존재로 여긴대, 그 묘지를.
아,
그래가지고 가족들이 같이 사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집 모양으로 무덤을 짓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이게 집이 집터였던 게 아니라 무덤을 위한 집으로 짓는 거야. 그래서 가족들이나 방문객들이 방문해서 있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있고, 그리고 실제로 가족들이 와서 기도하고 여기서 머물기도 하고 그러나 봐.
음, 아,
아까 그분들은 어쩌면 가족 묘에 와서 지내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아, 음,
이것들이 다 묘인 거야. 집의 형태이지만. 와, 얘네 여기 키워서 먹나 봐.
어. 어떠한 펜스도 없는데 얘네들은 여기 안에 잘 있는다.
음.
어, 묘구나.
근데 여기는 이제 누군가 지내는 공간이 되는 거지.
어, 그러네. 빨래가 있고 한 거 보니까.
어, 어. Hello. <laughs>
<laughs> 아살람 알라이쿰. <laughs> 여기 사람들 특징이 무섭게 생겼다가 인사하면은 <laughs> 누구보다 누구보다 순박해.
바로 엄청 순박해.
그렇죠. 이게 진짜 묘지입니다. 이게.
What is that?
أي حاجة يكون.
아, 없어.
아, 먹을 거? 없어요. 라, 라, 라 شكرا.
음, 라.
شو شو اسمك؟
응? No Arab.
What's your name?
아,
아, 네. 영주? 양훈.
What's your name?
ريتاج.
이타시.
이타시. Nice to meet you.
이타시. Beautiful. Thank you.
شكرا.
<laughs> شكرا.
سلام عليكم.
살람 알레이쿰.
아, 돈 달라고?
아, sorry.
아, we don't have money. Sorry.
زينة. والنبي والنبي.
Thank you.
아이고 예뻐라.
귀여워.
وقعت منك.
뭐야? 티켓?
وقعت
음.
아니야, 괜찮아.
منك، وقعت منك انت.
괜찮아. 아니, 괜찮아.
وانت بتطلعي التليفون وقعت.
어, 하지 마.
وانت بتطلعي الهاتف وقعت وقعت وقعت. أنا اللي آم، آه، الورقة اللي معاها وقعت منك.
응?
자밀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귀여워.
자밀라.
자밀라. 안녕하세요. 살람 알레이쿰.
살람 알레이쿰.
가족들인가 봐.
어. 그래 웃긴다. 만국 공통 나이 불문 여자들은 예쁘다에 그냥 녹는다.
여자들은. 어.
음. 이렇게 애기 책가방도 이렇게 전쟁통 같은데 걸려 있어요.
사는 데인가 봐. 이불도 있고.
음, 음.
아이고.
이게 여보 무덤으로 쓰이던 곳이야.
진짜 무덤인 거야.
터가. 어.
실례돼.
أنا أقول أنا أقول
아, 너 말한다고? 그래? 말해봐.
هاي.
아, 너도? 알았어.
너도 할래? 그래.
هلو
Hello.
<laughs> 귀여워.
حبيبتي حبيبتي.
حبيبي.
<laughs> 음.
제발.
كل دول عايزين فلوس.
No money, sorry.
No money.
우리가 뭐 돈을 준다고 해서 전애들의 환심을 살 수 있겠고 조금 더 뭐 즐거울 수는 있겠고 간식 정도 사 먹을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사람들이 그러면 구걸에 더 집중을 할 거 아니야.
맞아.
음.
주고 싶지만 참아야지.
어, 맞아.
나 뭐 애기들 얼굴에 팔이 있고 이러니까 좀 속상해요.
음. 정말 아까 그 사립학교 다니던 애들이랑 어, 조금 아쉽지만 비교가 되는 게 어쩔 수 없다.
비교돼.
하...
그래서 여기를 볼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음. 자, 오늘은 이제 이집트 카이로의 부촌과 그리고 최빈민촌, 이 무덤 마을까지 한번 둘러봤는데요. 되게 극과 극의 생활이 아, 조금 마음이 먹먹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 또한 이집트의 한 문화로 봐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Why?
어,
아,
People, no people.
이 동네가 위험하다는 말씀이세요?
Yeah.
아,
어,
Lefty, take money, take telephone, take
everything.
아, really?
anything, everything.
<gasps>
Come visit.
Yeah.
어,
아, why? 아, 어, 어,
no come back. 어, 오케이. 지금 저희가 이 안쪽 무덤 마을 지금 촬영을 마치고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께서 여기가 되게 위험한 도시라고 왜 왔냐고 물으시네요.
음,
지금 저 택시 기사분께서는 절대 다시 돌아오지 말라고 하네요.
음.
No come back이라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저기 서 있으니까 왜 여기 서 있냐 위험한데 이렇게 하신 것 같아. 애초에 서 있는 것 자체도.
아, 맞아. 그렇지. 운이 좋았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좀,
운이 좋았지. 미쳤, 우리가 미쳤었던 거지.
음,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음.
전혀 위험하다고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좀 으시시하긴 했지만 위험한 줄은 몰랐어요. 왜냐면 아까 여기 타고 올 때 우버는 밤에는 위험하지만 낮에는 괜찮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 얘기는 위험하다는 얘기는 맞네.
그렇지.
어, 여러분은 오지 마세요. 위험한 줄 알았으면 안 왔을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낭만 찾아 떠나는 우리 둘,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죠. 어려워도 힘들어도 당신과 함께라면 언제든 낭만이 가득해.